안녕하세요. 어, 손옹기입니다. 아, 지금 음, 이렇게 옹기를 보고 계시잖아요. 어, 제가 손옹기고 제가 옹기를 좋아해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지방 같은 데 갔을 때 음, 예쁜 거 있으면 모아온 게 한 이십 년 가까이 넘어가지고 어, 이런 거는 제주도 그 물, 물이 구했잖아요. 제주도에. 그래서 물을 그 해녀들이 물을 이제 일하기 전에 갖고 다녔던 어, 물주머니죠. 예, 이런 것도 보관했었고, 음, 요거 말고도 좀 더 많은데 <laughs> 놓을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손으로 만드는 이런, 어, 이런 제가 항아리나 이 옹기를 되게 좋아해요. 음, 그래서 어, 예전서부터 많이 모으기도 했었고, 이렇게 이거는 코일을 말아서, 어, 코일을 이렇게 말아가지고 올려가지고 해주신, 어, 시어머니가 물려주신 물 항아리예요. 제주도 물 항아리. <laughs> 이런, 어, 이렇게 투박한, 전 투박한 걸 좋아해서 이렇게 투박한, 어, 손으로 만드는 이런, 어, 옹기를 제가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이, 어, 이런 일도 하나 봐요. <laughs> 음, 지금도 좋아하고 오래 가지고 있어도, 음, 변함없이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우리 화분에선 이런 소리가 나요. <laughs> 룬데리는 요즘 계속 찍어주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요즘, 요즘 예뻐질 때라 자꾸 눈에 들어와서 <laughs> 지나가려면 막 찍어달라고 그래서, 음, 또 봄에는 꽃을 보서, 어, 꽃을 봐서 좋고 지금은, 어, 이런 색이 나서 자꾸 찍어주게 되네요. 그래서 어, 이번 화분이 요즘 저 끝이 났어요. 이번 가마에 나온 게 이번에 이렇게 큰 것도 만들었었는데, 어, 큰 거가 이제, 어, 날씨가 춥잖아요. 그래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거의 한 삼십 개 정도 만들었는데 한 다섯 개 정도 빼고는 다 깨져가지고, 어, 좀 보여드리지 못한 것도 있고, 음, 생각처럼 그렇게 다, 어, 잘 되지가 않네요.
음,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항아리를 좋아하는 것처럼 이렇게 화분을 옹기토로 만들기 때문에, 어, 꼭 두 번씩 꽂잖아요. 그래서 통풍도 좋고, 어, 우리 항아리를 오래 쓰는 것처럼 또 오래 써도 지루하지 않는 것처럼, 음, 또 주물럭은, 어, 좀 지루하지 않는 건 있어요. 오래 보고요. 그리고, 어, 유행하지 않는 그림을 넣지 않는 거. <laughs> 어, 어, 포인트만 살짝살짝, 어, 넣으려고 하는데, 어, 생각만큼 그렇게 잘 나오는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아마, 음, 이번에 이렇게, 어, 다, 자, 작은 농분에다 뭘, 음, 예쁘게 심으셨나 모르겠어요. 어, 네. 음, 주물럭은 많이 들어가잖아요. 음, 이렇게 이번에는 원 긴 거가 나왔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직사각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이번에, 음, 다 보내드리고 이렇게 이제 제가 입양할 것들만, 어, 어, 몇 개 남아뒀는데, 어, 이제 구독자님 분들께 안, 안 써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그분들도 됐으면 좋겠는데, 어, 이거는 제가 컴퓨터 무작위 추첨으로 해드리는 거라서 다섯 분께, 어, 두 개씩 드릴 건데, 어, 이거는 꼭 구독을 해놔야 돼요. 그래야지만, 어, 입양 발표할 때 무작위 추첨 커뮤니티로 올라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확인할 수 있고, 제가 일이 많으니까 건건별로 다 연락은 드리지 못한다는 점, 음, 그러니까 꼭 구독을 해주시고, 어, 제가 바쁘지 않으면은 영상도 많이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손가락분, 어, 이제 많이 받으셨을 텐데, 음, 지금, 이제 지금서부터 심어놔서, 어, 올 가을 정도 되면 진짜 많이 예뻐질 거예요. 예. 제가, 어, 심는 것도 영상에 올라온 게 있어요. 그것도 한번 보시고, 어, 그 손가락분도 몇, 몇 분께 갈 거예요. 제가 좀 남겨놨거든요. 이렇게 짧은 받침도 만들긴 했었는데, 예. 이렇게 세 분, 세 개를 보내드리는데, 이렇게 골라서는 드릴 수 없고, 음, 제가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어떤 화분이 갈지 몰라요. 두 개, 손가락분은 세 개, 어, 다른 화분은 두 개씩 이래서, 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laughs> 음, 써보고, 뭐, 음, 저기 한 점 있으면 댓글도 써주세요. 그리고 받침은 항상 우리가, 어, 치고 균형을 맞추려고 많이 하지만 수제분은, 어, 그런 것들은 많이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어, 수제분은 그게 한다고 해도 쉽지가 않아요. 음, 많이 참여하세요.